구독! 얘들아 안녕. 나는 귀염둥이 혜민이야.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게. 건조한 날 딱인 제로이드 크림. 얼굴에 연지곤지 바른 다음에 찹찹찹 찹찹찹찹 맞박에도 찹찹 발라줄게. 이거는 키엘 수분크림. 얼굴에 연지곤지 찍고 이제 찹찹찹 발라줄게. 찹찹 찹찹찹찹 맞박에도 찹찹 찹찹찹찹. 닥터지 선크림. 이번에는 듬뿍 처발처발 해줄게. 연지곤지 찍은 다음에 얼굴에 찹찹 찹찹찹찹 맞박에도 찹찹 찹찹찹찹. 유분기가 덜해서 복합성 피부에는 좋아. 선크림 전에는 나는 뷰러를 해줘. 눈을 희번떡 떠주고 속눈썹을 찝어줘. 잘못 찝으면 개 아파. 이거는 메이블린 파운데이션 21호 23호야. 왜 두 가지를 쓰냐고? 섞어줄게. 손등에 덜어준 다음 강남 VIP샵에서만 사용할 것 같은 피카소 스파츌라로 볼따구에 얇게 펴발라줘. 퍼프로 이제 처발처발 두드려줄 거야. 많이 두드려줘야 뭉치지 않아. 두들두들 두들 두드려줘요. 두들두들 두들두들. 어우, 깜짝, 어우, 깜짝이야. 이번에는 언니한테 선물 받은 정체불명의 아이브로우를 발라볼게. 눈썹을 채워서 송충이로 만들어줘. 슥슥슥슥. 송충이로 만들어준 다음에는 웨이크메이크 아이브로우로 정리를 해줄게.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잘 채워줄게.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고 이번에는 국민템 노세범씨를 발라줄게. 눈두덩이와 콧볼, 입 주변을 발라서 기름기를 잘 없애줄게. 톡톡톡톡 살살 살살 이렇게 톡톡톡톡. 언니가 준 메이블린 아이섀도우야. 언니가 준 브러쉬로 잘 발라줄게. 원하는 색으로 슥슥 발라줄 건데 앞부분부터 뒷부분까지 잘 채워줄게. 잘 얇게 잘 펴준 다음에, 야 이제 그만 발라. 가을이니까 갈색갈색한 걸로 잘 발라줄게.
이번에도 앞에서 뒷부분 얇게 얇게 잘 펴발라줄게. 약간 눈티 밤티를 만든다는 그 느낌으로 발라주면 돼. 마지막에는 눈 밑에 반짝이. 나이가 나이인지라 애교살이 있어 보여야 조금 더 어려 보이거든. 귀여움 plus one. 귀여움을 조금 추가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mono eyes. 이제 완벽한 눈티 밤티를 만들려면 조금 더 진한 색깔이 필요해. 그래서 눈두덩이를 잘 덮어줘. 아이라이너 브라운색으로 아이라인 그릴게. 아이라인 그리는 중이야. 갑자기 사라져서 놀랐지? 너희들이 얼굴 보면 놀랄까봐 내가 잠깐 숨어있는 거야. 매그넘 노랭이 마스카라야. 이걸로 분장을 해줘. 눈썹을 한 1m 연장시켜줄 거야. 이번에는 필수 쉐딩을 할 건데 나는 코를 먼저 만들어줄게. 작은 브러쉬로 콧대를 만들어줄게. 이제 10년 전에 구매한 에뛰드 브러쉬로 턱을 깎아줄 거야. 턱을 날린다 라는 생각으로 퍽퍽퍽퍽 쉐딩해야 턱이 사라져. 미친듯이 쉐딩해야 돼. 사은품으로 받은 포니 립스틱인데 말린 장미색이라서 가을에는 찰떡이야. 생기가 조금 살아나는 것 같지? 이걸 베이스로 깔아줄 거야. 입생 틴트로 더 생기 있고 풍성한 촉촉한 두껍고 키스를 부르는 입술로 만들어줄게.
이제 볼터치로 마무리할게. 브러쉬로 광투티 부분에 동글동글 발라주면 이제 끝이야. 어우씨. 아, 진짜 놀랬다. 아, 치워, 이제. 그만해. 아. 이제 옷 입고 머리까지 만졌더니 정말 사람 됐지? 얘들아, 내 영상 봐줘서 고마워. 쿠키 영상! 찹찹찹찹, 맞박에도 찹찹. 킬 수분크림. 얼굴에 듬뿍 처발처발 해줄게. 두드려줘요. 두두두두. 두두.